아, 코대야이게 무슨 소리야도저어도아 너무 시끄러워 히 도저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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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또또또저히 도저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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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저히 도저히. 도 쩠쩡! 그럼 그 자리에서 활보! 을! 했을게! 나! 뻥! 청하! 너가 그렇게 패단을! 뽕! 청하! 청아또 졌어? ㅎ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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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크리 나쁘지 않지. y 맞다. 맵, 맵 밸런스 조는도 있는데. Yes, 제가 그것까지는 play. 전혀 확인 안 했거든요. 중이 건물 같은 것도 하나 도안바고 s o m 얘들 왜 이렇게 지들끼리 엄청 비비지? 피온이 되게 빨라진 것 같은 건 기분 탓일까요? 되게 빠른데, 여기 4인 케이될것 같은데, 뭐야? 애들 왜 이렇게 빨라요? 4인 케이크 해볼까? 빠른데? 이왜 이렇게 얘들처럼 지들끼리 느려지는 게 있어야 되는데, 계속 빠른 애들은 계속 빨라. <목소리> 서버 <laughs> 아니, 문제가 아니지, 이거는. <laughs> 아니 아니야, 이거 아니야. 이거 좀몇명 캐고 있다는 것좀 표시 좀 해주지. <웃음> <웃음> I am yours. Are you h i r and Obey? s o l u t e h i e a m going r a I'm g o to go n a n g m g o i n o go to a r a e n d o i n g to go to y t e n d o i n a r a e n d e I'm going to go to Naraytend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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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I'm going to g a e I'm a r y o u r s choice. What you want? Oh, something you yes, is there. Yes, Lord. Are you And obey. Yes, or oh, something. Yes, I oh, am yours. Oh. Excellent choice. Work complete. What is there? Ah, what did I Okay. 3 탱링은 이제 사람들 절대 안 팔걸요? 4 탱링은 팔4 탱링 5 탱링은 팔수 있는데 3 탱링은 파는 것보다 쓰는 게 효율이 좋을 것 같아

어 뭐야 바뀌었네 모비 어 뭐야 뭐야 너무 바뀌었는데 트래퍼네요 또어이 정도면 대격변인데 오 자, 방어. 어차피, 주 딜은 평딜 아니라 펄버 딜이기 때문에. Yes. 안녕하세요. So, hey. 여기도 I 바뀌었나? 아, you 뭐야. 펄버, 포부... 뭐야. 바뀌었어. 완전 바뀌었어. Yes. 오, 오 이놈파이어 걸로 난리, yes. 난리 났다, It's 여기. 아 와리가리 와리가리. 저 내가 먹고 싶다. 나한테 안 보여라, 솔직히 주머니면 나한테 안 보여라. 이거 줄게. 너 먹어. 아! 나서팅링이랑니팔 아, 거야. 아, 기분 나빠.

아 클로를 하나 팔아 어떻게 된 게? <laughs> 아뭐 지다 말았어 이건? 방, 방이역 까지 하고 <laughs> hey, 아 근데 불만 크리봉을볼려면은 이거 코드 한 마리 준비해야 되는데 Research. Research. Yes. Oh. Oh. 아 클럭 끝까지 안 살아요 그 동력 가지고 오면 좀안 좋을 것 같은데. 어. 사실 지금 불만은 예전 불만은 다른 게 없거든요. 1.29, 아, 1.30불만아 자, 여기 들어가서 제대로 때려. 크리스킬. 아 에콜라이튼 잡힐 수도 있고 안 잡힐 수도 있지만 우크의 버로는매 게임 깨진다. 역시 띵원이야. 틀리지 않아. 오. 여기도 안 바뀌었네요 구쿨러를 r 해서 여기 잡자 아 e I a 구 here. I am here. I am here. I am here. I r 옛날에는 빅싸서 팔아도 좋았는데. 어 책을 안 주네요. 여기 플러스 이책안 주네. 아이템 레벨만딱 오르고. 어 클럽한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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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하세요. 벌발 먹고 됐어요 이제. 사실 근데 타올렌을 확인하려면은 그약 노업 타올렌을 했어야 되는데 그게 괜히 했나? 로크 지금 좋아졌습니다. 들어가면 게임이 끝날 것 같아요. 멀티했나? 멀티 하고 있네. 멀티 해라. 좀더 밸런스 조절해봅시다. 딱 이제 딱그 라업 들고 코드가 딱 갖춰졌을 때가 이제 확실하게 패치의 효과를 보는 거거든요. 팔자 그냥. 오. 아, 에펜 이거 필요한 게 아닌데. 에미지가 필요하다. 여기도 안 바뀌어. 뭐야? 아, 왜 바뀌었... 어, 바뀌었네. 여기 두개약해졌다 여기 그 바뀌었네. 어 클로 뭐야 위쿨러야 근데 뭐지 무엇 뭐지 성염 아이템은 아시는 데 아, 아이템 좀 성격 바뀌었는데오 뭐야 어우 바뀌었네 이거 스킬이 안 들어가는 애 아닌가? 어이 이상한 얼음 얼음창 같은 거 날리고 음, 매직 이미라도 데미지 안 들어가죠? 오 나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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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시 가차 자워드크 됐다 이거야. 드디어 불마가 돌아왔다 다 썰러 가자 이제 게임 끝내러 갑시다 <laughs> 좋아 어 있다 만났다 딱 핀데 잘 만났다 야 잠깐만 불마부터 한번 파약을 보여주지 불마의 힘을 보여주게 332! Oh. 348 그렇지? 희거야 <laughs> 희거야 <laughs> 이게 게임이지. 아 이게 게임이다. 맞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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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이 맛이다, 이 맛. 오. 시리클러 오케이, 이게 시리클러. 이거 팔아. 음. 시리클러. 대용료 플러스 52. 가자. 이거 맥뎀 따 맥끈 따져 보면은 지금 105거든요. 105에 네 배면은 400도요. 420이 맥뎀이야. 가자, 친구들.

<웃음> 이거지 <laughs> 이맛이지. 마 <오> <laughs> 크리마전 <좀> 더 보자. <laughs> 아 이맛이다 진짜로. 아 이거다. 행 아, 너무 좋아. 404! <목소리> <목소리> 아, 이거 크지. 아, 진짜 이맛에 게임 하지. <목소리> 피션타 한방 갑니까? 무조건 한 방이네. 210밖에 안 되네, 체력이. 318. 352. 아, 방크리어인데 아깝다. 음. <목소리> 저기가 스턴이 있어가지고 혼자 사면 안되고 아이템 좀더 먹어보자 왜 아이템 안쓰나 이 노벨티가 좀 거슬리거든요 아 클로 안파네 아좀 아쉬운데 아좀 아까운데 아, 타우레는 아군한테 크릭 안터져요 I am yours. What trouble? Yes, Lord. I am yours. Oh. I d r e a m of this. I can be your own. Do m c e Yes, Lord. I am yes. absolute choice. the absolute c h o t h We're under attack. Oh. I, oh. 360. I am one. Oh. Yes. yes. 아이쒸 아나 이거보다가 네리즈 불만 돌아가면은 치, <laughs> 이제 현자타임 볼거같은데 <올> <laughs> 제대로 올거같은데 어 뭐야 디디필한다 이제 자 한번 스턴 무시할거야 스턴 무시 어 씨바 I am one. 스턴을 right. 진짜 역시 불만은 무포가 항상 필요하다는 거, 무포가 항상 필요합니다. 무포 불만은 이런 아이템을 들면 안 돼요. 사실 나 여기 무포가 딱 이렇게 원래 있어야 됩니다. 엑가또트 초입 트럭과의 유혹고자4 5 5 4그 카우스 데미지어가지고 많이 아파요 5 5 5 5 3 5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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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상대적 박탈감 장난 아닌데, 이거? 아, 불만. 불 r e 뺏겼어. z e r 아 a 원래... n 아 only the b a 아, k o

자, 뚫려 있죠. 여기, 둘러있죠, 여기. Yes, 자, 피전트썰자 oh. 아, 여기 위에 뚫렸네. 자, sure. 코드 오라, 오라 붙고요. Yes, 코드 오라, 벌써 코드 찡. 일로와, 일로와, 코드 붙어, 앞 아, 붙어, yes, yes. Yes. 384. 아 뭐야 크리 한방이면 무조건 죽는데 아 크리 안 터지네 아 크리 환기 좀 약간 시원찮은데 뭐야 크리 너무 안 터지는 거 아니에요? 420 352이터 무조건 한 방이야? 404아 좋습니다 아 짧지만 행복한 꿈이었다. 이게 I 앞으로 I 벌, I 앞으로 펼쳐질 I 내 미래구나. 엑소스 너무 약해서 특정이안 돼. I am 여기 아기 목 몹이 남았거든요. 못한테 가자. Oh. Yes, Lord. 아이템이 안 뜨네. Yes, Lord. Yes, absolute c <laughs> 블러드러스 너무 오래 걸려. 이제 지루해려고 그래. 나의 그의 강함 은 이미 충분히 알았다. 그리고 블러드러스 걸어봤자 의미가 없는 게 <laughs> 그만큼 내가 때릴 샌드백이 얼마 안 남았어요. 여기 없어, 여기 없고 지금 여기 딱세 군데 남았거든요. 근데 샌드백이 세야 돼. 그러니까 체력이 높아야 돼 이런 쳐스 <laughs> 172아그리 안터져요 아 너무 안터진다 그리436아 너무 행복해 어떡하지 아. 행복이란 멀지 않다. 다한 방이지 그냥. 한 방이야 그냥. 킥 터지면 한 방이야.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. 성불할 수 있겠다, 이제. 성불하겠습니다, 여러분. 다시, 현실 세계로 돌아가야 돼. 아, 이뒤져몬 세계는 꿈이야.